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유튜브에서는 정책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직접 주재했습니다. 대통령이 이 회의의 위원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단 한 번도 이 회의에 참석해서 회의를 주재한 일이 없었습니다. 그러니 저출산 대책이 제대로 될 리가 없지요. 실제로 출산율은 계속 감소해서 영 점 칠팔 명, 한 가정에 한 아이도 갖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만큼 관심을 갖고 직접 나서 주셨으니까 이제는 저출산 기조의 변화를 기대해 볼 만합니다. 어제 정부 발표에서는 난임 시술비를 부부 소득과 관계없이 지원한다. 또 생후 이십사 개월 미만 아동의 입원 치료비는 무료로 한다. 신혼부부 주택구입 특례 대출 기준과 다자녀 공공주택 공급 기준 완화를 한다. 뭐 이런 중요한 정책들이 발표가 됐습니다. 그러나 언론에서는 세계 최악인 저출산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일본은 출산 축하금을 오백만 원, 셋째 아이부터는 육아수당을 월 육십만 원으로 대폭 올리면서 차원이 다른 대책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우리도 정말 깜놀 출산 지원 정책을 만들어야 합니다. 딱 세 가지면 됩니다. 언론도 실효성이 떨어지는 나열식 저출산 대책이 아니라 아동수당을 월 오십만 원 이상으로 대폭 올리는 방안 등을 검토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는 과감한 지원, 한방 저출산 대책이 필요합니다. 우리 저출산 고령사회 문제를 해결해야 우리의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? 반드시 이 한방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